안녕하세요, 조연쌤입니다. 와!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방탄소년단의 Butter 후렴 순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Butter 노래 진짜 안 질리는 것 같아요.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신나고 막 춤을 추게 하는 그런 노래와 안무인 것 같습니다. 그럼 지난 시간 배웠던 순서들 쭉 한번 복습하고 바로 이어서 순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지난 시간 복습 잘하고 오셨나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거울 모드로 진행합니다. 보이는 그대로 따라해주세요. 손등 이렇게 입맞춤 하는 걸로 마무리 지었었죠? 그 다음 동작, 처음에 손이 없습니다. 팔을 아래로 내려주시거나 아니면 살짝 뒷짐을 지어주셔도 좋습니다. 자, 먼저 왼다리를 살짝 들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왼다리를 짚으면서 오른다리가 바깥쪽으로 뻗어질 거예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뻗어지는 게 아니고 들어서 뻗을 겁니다. 그리고 들어서 다시 갖고 오고요. 자, 천천히 다시 왼다리 들었다. 준비, 시작. 짚으면서 하나. 자, 이때 왼쪽 무릎 살짝 구부러져 있는 거 느껴지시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그 다음 오른쪽 다리를 다시 들고 들어오면서 발을 바꿔줍니다. 왼다리부터 하나. 똑같이 왼다리 바깥쪽으로. 그 다음 똑같이 다리를 들어서 갖고 오는 거겠죠. 연결해서 해볼게요. 왼다리 준비 시작에 들고 하나, 아, 두, 우, 울. 다시 천천히 연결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왼다리 준비 시작. 하나, 아, 두, 우, 우, 울. 한 번 더. 하나, 아, 두, 우, 우, 울. 한 번 더. 하나, 아, 두, 우, 우, 울. 자, 원래 안무도 이렇게 두 세트를 반복하는데요. 처음에는 손이 없이 하나, 아, 두, 우, 우, 울. 그 다음 손을 오른손 아래에서 입 만들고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하나, 아, 두, 우, 우, 울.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조금만 더 반복해볼까요? 시작! 하나, 아, 두, 우, 우, 울. 한 번 더. 하나, 아, 두, 우, 우, 울. 시작! 하나, 아, 두, 우, 우, 울. And 하나, 아, 두, 우, 우, 울. 자, 그 다음 우리 맨 첫 동작을 다시 한 번 더 반복할 거예요. 맨 첫 동작 뭐였는지 기억하시죠? 발 돌리는 거. 자, 그래서 다시 왼다리를 준비, 내리면서 하나, 머리 쓸고 따닥, 둘. 우리 앞에 했던 동작이니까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쉿으로 끝냈습니다. 시작. 머리, 따닥, 쓸고. 자, 그 다음 동작, 벌써 마지막 동작입니다. 자, 왼쪽 다리 무릎부터 먼저 들고 하나, 그 다음 오른쪽 무릎 들고 둘, 몸을 뒤로 돌릴 거예요. 자, 나 왼쪽 어깨 쪽으로 돌 거예요. 자, 왼다리를 옆으로 보내면서 오른발 뒤로 보내면서 하, 그리고 오른다리 왼쪽으로 보내면서 나, 이렇게 뒷모습을 보이면 됩니다. 왼발부터 무릎 드는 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왼다리부터 드는 거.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왼다리 드는 거 시작. 하나, 둘, 그 다음 왼다리 오른발 뒤로 갑니다. 셋, 넷. 왼다리가 오른다리 뒤로 갔을 때 가장 편하게 돌 수 있는 방향이 어디일까요? 당연히 왼쪽이겠죠. 이렇게 돌기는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몸이 가는 대로 편한 방향 쪽으로 딱, 닥. 무릎을 드는 동작을 할 때 손은요, 살짝 주먹을 쥐듯이 해서 골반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팔꿈치 이렇게 죽으면 안 되고 살짝 살려서. 그래서 다리와 함께 동작을 하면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되는 거죠.
자, 앞에서부터 연결해 볼게요. 오늘 나간 다리 스텝부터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아, 두, 우, 우, 울, 쉿. 하나, 아, 두, 우, 우, 울. 그 다음 바로 머리 쓸고, 따다, 몸 쓸고, 그 다음 왼발, 오른발, 돌아서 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아, 두, 우, 우, 울, 쉿. 하나, 아, 두, 우, 우, 울. 머리 쓸고, 몸 쓸고, 그 다음 왼다리, 오른다리 돌아서 짤. Butter 후렴 처음부터 오늘 배운 순서까지 쭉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머리 쓸고 따다, 몸 쓸고 and 오른발 둘 꺼내고 셋, 넷, 오른발 둘, 셋, 넷, 수영하고 물어보듯 셋, 입 맞추고 바로 스텝, 둘, 울, 쉿. 하나, 아, 둘, 울, 울, 머리 쓸고 몸 쓸고 왼발, 오른발 돌아서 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머리 쓸고 따다, 몸 쓸고 하나, 둘 꺼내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수영 물어보듯 셋, 입 맞추고 하나, 아, 둘, 울, 쉿. 하나, 아, 둘, 우, 울. 머리 쓸고 따다, 몸 쓸고 이번엔 왼다리, 왼다리, 오른다리 뒤돌아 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머리 쓸고 따다, 몸 쓸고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둘, 셋, 넷, 수영 물어보고 셋, 입, 스텝, 둘, 셋, 넷, 하나, 둘, 울, 머리 쓸고 따다, 몸 쓸고 그 다음 바로 왼다리, 오른다리 돌아서 짤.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lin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let it roll. Smooth like butter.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let it roll. Smooth like butter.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let it roll. Smooth like butter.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let it roll. Smooth like butter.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let it roll. Smooth like butter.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let it roll. Smooth like butter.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let it roll. Smooth like butter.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let it roll. Smooth like butter. For you ain't like no other. Don't need no usher to remind me you got it bad.